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các bạn ơi, chủ đề ngày hôm nay là vì sao hà mã thích ngâm mình dưới nước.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요, 왜 하마는 자신의 몸을 물속에 담그는 것을 좋아하냐라는 내용인데요. 자, 지금부터 한번 바로 먼저 들어보도록 할게요. Nghe trước nha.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Vì sao hà mã thích ngâm mình dưới nước? Hà mã có lớp mỡ dày dưới da, mắt và tai có thể tự đóng lại khi ở dưới nước. Nhờ đó chúng có thể thoải mái nổi trên mặt nước hoặc lặn dưới nước. Nếu không được ngâm mình trong nước với thời gian dài, da hà mã sẽ khô nứt. Chính vì vậy, ban ngày chúng luôn ở dưới nước. Ban đêm khi tiết trời mát mẻ, hà mã mới tìm lên bờ đi kiếm ăn. 내용이 이번에 그렇게 길지가 않고요. 굉장히 좀 짧은 내용인데 일단 해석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vì sao 왜 하마 굉장히 쉽죠. 하마는 그냥 하마니까 바로 외워질 거예요. 하마는 하마입니다. 그렇죠? 하마는 왜 thích 좋아합니다. ngâm은 담그다라는 뜻입니다. mình 하면 자신의 몸을 담그는 거죠. dưới nước, nước, 물, dưới 아래에다 자신의 몸을 담그는 것을 좋아할까요? Hà mã, 이 하마는요, có lớp mỡ dày dưới da. 자, 이거 할 때 보면 발음이 굉장히 좋아야 돼요. <laughs> 왜냐면 lớp mỡ dày인데 많은 분들이 그냥 lớp mỡ dài, dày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면 길다라는 표현이 되니까 발음 잘 하셔야 됩니다. dày입니다. 자, 하마는 có 갖고 있어요. lớp은 어떤 층을 얘기해요. 뭐 한 층 혹은 겹을 얘기하죠. 한 겹, 두 겹 할 때. 자, mỡ는 지방을 얘기하고요. dày는 두꺼운, dưới 하면 아래, da 하면 피부예요. 그래서 하마는요, 피부 아래에 lớp mỡ dày, 그죠? 지방 그 조직이 혹은 뭐 지방 어떤 한 겹이 dày 아주 두껍게 있어요. 피부 아래 지방층이 아주 두껍게 이제 있다란 얘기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mắt và tai, 눈과 tai 하면 귀가 돼요. 귀는 có thể 뭐 할 수 있다? tự 스스로 đóng lại 닫힐 수 있어요. Khi ở dưới nước, 그죠? 여러분 이건 지금 어디 다쳤다 아니고요. 그냥 문 닫다 할 때 그 닫다예요. 그래서 그냥 알아서 스스로 닫힙니다. Ở dưới nước, 물 아래 ở 있을 때. Nhờ đó 그 덕분에 chúng 그들은 có thể 뭐 할 수 있다? thoải mái 편안하게 nổi 하면 여러분 둥둥 뜨는 걸 얘기해요. 뜰 수 있어요. Trên mặt nước, mặt nước 하면 수면이에요. 수면 위에 hoặc 또는 lặn 하면 잠수하다, 가라앉다 이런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잠수할 수 있습니다. Dưới nước 물 아래. Nếu 만약에 không được 하고 뭐뭐 이렇게 하면요. 뭐뭐 하지 못한다, 뭐뭐 하면 안 된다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는데요. 뭐뭐 하지 못해요. Ngâm mình 몸을 담궈요. Trong nước, 물 안에 몸을 담그지 못한다면 với thời gian dài래요. 자, thời gian 하면 시간이고 dài 하면 길다라는 뜻이 될 수 있죠. 긴 시간 동안, 긴 시간, 그러니까 여기서 với는 뭐뭐와 함께라는 표현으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긴 시간 동안 물속에 몸을 담글 수 없다면 da hà mã, 그렇죠. 하마의 피부는 sẽ khô nứt, 여러분 khô는 건조한이라는 뜻이고 nứt은 갈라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건조하면서 갈라질 수가 있어요. Chính vì vậy, 바로 그렇기 때문에 ban ngày, 낮에는 좀 그들은 luôn ở dưới nước, 항상 ở 있어요. dưới nước, 물 아래. Ban đêm, 밤에 khi 뭐 할 때 tiết trời, 그냥 thời tiết이에요, 여러분. 날씨가 mát mẻ, 시원해요. 시원할 때면 hà mã, 하마들은 그제서야, mới 그제서야 tìm lên bờ, 저 찾아서 lên bờ 육지, bờ가 육지고요. len은 올라오다라는 뜻입니다. 육지를 그제서야 찾으면서 올라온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러면서 đi kiếm ăn, 그렇죠. kiếm 은 구하다, 뭘 찾다라는 뜻인데 뭐 먹을 것을 구하다 이런 표현으로 사용이 될 수도 있고요. 돈을 벌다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구하러 육지에 그제서야 찾아서 육지를 찾으며 올라옵니다 라는 표현이 돼요. 자, mọi người đều hiểu rồi phải không? 자, 이해가 다 되셨을 거라 생각이 돼요. 자, 메모장을 한번 켜서 단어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Chờ một tí, chờ một tí. Cái này thì cô sẽ thu nhỏ một chút. 이건 조금만 작게 할게요. 자, trước tiên là các bạn hà mã. Hà mã, 그냥 하마죠. 하마. Thích ngâm mình, ngâm 하면 여러분 담그다 뭐 이런 뜻이에요. 담그다. 예를 들어서 우리 그 김치, 이거는 물속에 뭔가 어디다가 절이거나 담그거나 이런 거를 얘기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김치 담글 때 배추 포기를 그 소금에 절이잖아요. 완전히. 그런 것도 ngâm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Ngâm 아시겠죠? Mình dưới nước 그죠? Nước 하면 물이고 dưới는 아래니까. 이건 기본적인 단어죠. 자, 여기서 lớp 하면 여러분 보통 어떤 층이나 겹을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lớp mỡ 하면 지방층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수 있고요. Dày는 두꺼운이라는 뜻인데 여기 조심하셔야 될 게 제가 말씀드렸죠. Dày 이거랑 dài 뒤에 나오는 긴이랑 정확하게 발음을 구분하셔야 돼요. 구별하셔야 돼요. Dày, dài, dày, dài. 그래서 두꺼운 지방층 이렇게 얘기하면 lớp mỡ dày, Lớp mỡ dày 이렇게 돼야 돼요. 발음 잘 하셔야 돼요. 자, mắt은요 눈이고요. tai는 귀입니다. 자, tự 하고 동사하면 스스로 동작을 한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겠죠. 를 하다. Đóng lại 하면 닫다, 닫히다. Đóng lại 닫. 그리고 그냥 여러분 베트남에서 보통 야, 문 닫아 라고 얘기를 할 때 đóng đóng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Đóng lại, đóng lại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Nhờ đó 그 덕분에, nhờ 뭐뭐뭐 하면 뭐뭐 덕분에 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Thoải mái 편안한, 편안한. Nổi 하면 둥둥 뜨다, 물에 둥둥 뜨다. Mặt nước 하면 수면. Lặn 하면 가라앉다, 잠수하다. Nếu không được ngâm mình trong nước với thời gian dài. 자, thời gian은 뭐 시간이죠, 여러분. 시간. Da hà mã, da는 그냥 피부고요. Khô nứt, 여러분, 잘못 썼네요. Khô nứt이란 표현 자체가 건조해서 갈라지는 걸 얘기해요. 건조해서 갈라지다가 될 수 있고요. Khô nứt, khô nứt. 그 다음 chính vì vậy ban ngày 평일, ban ngày 낮이고요. Ban đêm 하면 밤이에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Daily 크림, 뭐 night 크림 이렇게 나눠지는 거 아실 거예요. 보통 daily 크림이라고 써져 있으면 ban ngày라는 kem ban ngày라는 게 표현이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night 크림에는 ban đêm이라는 표현이 적혀 있을 가능성이 커요. 나중에 한번 보시면 여러분 바로 아실 거예요. Tiết trời 는 그냥 날씨입니다. 날씨, 뭐 thời tiết이랑 똑같아요. 날씨고요. Mát mẻ, 시원한. Tìm. 보통 여러분 두 개의 동사가 뭐 동작이 있으면 A라는 동작이 먼저 일어나면 앞에다가 쓰고 그 다음에 B라는 동작이 그 다음에 일어나면 그냥 뒤에다 쓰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먼저 육지를 찾아서 올라오죠. 그 다음에 đi kiếm ăn 먹을 것을 구하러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동작이 일어나지만 먼저 일어난 걸 앞에다 썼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bờ가 육지예요. 그래서 lên bờ 하면 육지에 올라오다 라는 뜻이고요. Tim은 찾다. 자, kiếm 여러분 뭐 구하다, 뭐 돈을 벌다 이럴 때도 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hế là bây giờ chúng ta sẽ đọc từ vựng 단어부터 먼저 좀 읽어볼게요, 여러분. 하마는 그냥 쉽게 hà mã, hà mã, 담그다, ngâm, ngâm 이렇게 됩니다. 자, 아래 하면 dưới고 물이 nước 이니까 물 아래 몸을 담그면 ngâm mình dưới nước, ngâm mình dưới nước. 그렇죠. 우리가 뭐 사우나 말고 뭐 목욕탕 가면 ngâm mình dưới nước 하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Lớp이라고 하면 뭐 여러분이 아마 초보자나 입문자분들은 뭐 수업 아니었어? 뭐 반, 클래스 이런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 외에도 어떤 한 겹, 두 겹, 뭐 한 층, 두 층 이렇게 이걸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층을 lớp mỡ, lớp mỡ라고 하고요. 두꺼운은 dày, dày 이렇게 좀 강하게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길다 하면 길게 빼주시면 돼요. Dài, dài 이렇게. 눈은요, mắt, mắt. 귀는 tai, tai. 스스로 어떤 동작을 할 때는 tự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나 스스로 먹을 수 있어. tự ăn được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닫히다, 닫다는 đóng lại, đóng lại. 그래서 야, 나 너무 추워. 문 닫아줘 라고 할 때 đóng lại, đóng lại 그냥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명확하게 무엇을 닫아줘 라고 얘기를 할 때는 그 중간에 목적어를 중간에 적어줘야 돼요. 그 말은 즉슨 đóng 창문 lại, đóng 문 lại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nhờ는 부탁하다라는 뜻도 있겠지만 덕분에, 그럼 유리 덕분에 하면 nhờ 유리라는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편안하는 thoải mái, thoải mái. 이거 실제로 제가 마사지 받을 때도 이제 그 마사지 해주시는 그 선생님들께서 좀 괜찮으세요? 편안하세요? 라고 많이 물어보거든요. 베트남에서 thoải mái không이라고 물어봐요. 그럼 제가 아, vâng vâng cảm ơn các chị, 뭐 thoải mái, 뭐 엄청 편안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Thoải mái입니다. Thoải mái. 둥둥 뜨다. Nổi, nổi. 그래서 세빛 둥둥섬 있잖아요, 여러분. 그 서울 세빛 둥둥섬. 그 섬도 베트남어로 이름을 명칭을 바꾸면 거기에 둥둥이란 단어가 있어서 nổi란 단어가 들어가요. 수면은 mặt nước, mặt nước이고요. 가라앉다, 잠수하다, lặn입니다. Lặn. 그래서 이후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잠수함이나 우리 해녀 뭐 이런 것들 다 lặn이란 단어가 들어갑니다. 시간은 thời gian, thời gian, 피부는 da고요. 건조해서 갈라지죠. Khô nứt, khô nứt 특히 언제? Mùa đông, 겨울에 굉장히 khô nứt 할 수가 있어요. 낮은 ban ngày, ban ngày, 밤은 ban đêm, ban đêm. 오케이. 날씨는 tiết trời, tiết trời. 좀 더 멋있는 표현이에요. 그냥 사실 그냥 thời tiết을 제일 많이 쓰지만 tiết trời 가끔씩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iết trời, thời tiết. 시원하다, mát mẻ, mát mẻ. 이게 베트남어는 여러분 중국어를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앞에 두 음절이 있으면 뒤에도 두 음절, 이렇게 두 음절 법칙 이런 걸 좋아해요. 왜 좋아하냐? 그냥 자연스러워요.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지금 앞에 tiết trời라는 두 단어가 있었어요. 그러면 뒤에 시원하다가 그냥 mát만 해도 시원하다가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두 단어로 하면 mát mẻ가 돼요. 그러니까 앞에 두 음절이 있으니까 지금 뒤에도 두 음절 맞춰주는 거예요. 그게 훨씬 자연스러우니까.
그 다음에 육지는 bờ라고 합니다. Bờ, 육지에 올라오는 거는요, lên bờ, lên bờ. 찾다는 tìm 이고요. 그 다음에 구하다, 돈을 벌다 라고 할 때는요, kiếm, kiếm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해되셨죠, 여러분? Thế là bây giờ chúng ta sẽ cùng nhau đọc thử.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Trước tiên chúng ta sẽ đọc bằng giọng miền Bắc. 일단 먼저 북부 발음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집중을 해서 같이 읽어볼게요. 키워야겠어요. 이렇게. Vì sao hà mã thích ngâm mình dưới nước? Hà mã có lớp mỡ dày dưới da. Mắt và tai có thể tự đóng lại khi ở dưới nước. Nhờ đó, chúng có thể thoải mái nổi trên mặt nước hoặc lặn dưới nước. Nếu không được ngâm mình trong nước với thời gian dài, da hà mã sẽ khô nứt. Chính vì vậy, ban ngày chúng luôn ở dưới nước. Ban đêm khi tiết trời mát mẻ, hà mã mới tìm lên bờ đi kiếm ăn. 자, 되셨죠? Lần này là miền Nam, 이번엔 남부 발음으로 좀 해보도록 할게요. Vì sao hà mã thích ngâm mình dưới nước? Hà mã có lớp mỡ dày dưới da. Mắt và tai có thể tự đóng lại khi ở dưới nước. Nhờ đó, chúng có thể thoải mái nổi trên mặt nước hoặc lặn dưới nước. Nếu không được ngâm mình trong nước với thời gian dài, da hà mã sẽ khô nứt. Chính vì vậy, ban ngày chúng luôn ở dưới nước. Ban đêm khi tiết trời mát mẻ, hà mã mới tìm lên bờ đi kiếm ăn. 오케이, 되셨죠, 여러분? 자, 이번엔 조금 더 마지막으로 제가 조금 빨리 읽어드릴 테니까 내용을 지금 꽤 숙지하신 분들은 그냥 집중해서 눈 감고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다음에 아직 내용을 덜 숙지하신 분들은 눈으로 따라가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갈게요. Vì sao hà mã thích ngâm mình dưới nước? Hà mã có lớp mỡ dày dưới da, mắt và tai có thể tự đóng lại khi ở dưới nước. Nhờ đó chúng có thể thoải mái nổi trên mặt nước hoặc lặn dưới nước. Nếu không được ngâm mình trong nước với thời gian dài, da hà mã sẽ khô nứt. Chính vì vậy, ban ngày chúng luôn ở dưới nước. Ban đêm khi tiết trời mát mẻ, hà mã mới tìm lên bờ đi kiếm ăn. 이렇게 내용이 됩니다. 짧국 라이브. 아주 짧고 굵은 라이브였어요.